안녕하세요. smartleader 오 분 팁의 전성훈입니다. 자, 오늘 살펴볼 주제는 어떻게 하면 가장 쉽고 빠르게 전화를 걸 수 있는가입니다. 자, 우리의 스마트폰을 한마디로 어, 요약을 하면은 기존의 휴대폰 기능에 컴퓨터 기능이 추가된 것으로 설명할 수가 있습니다. 자, 컴퓨터 기능이 있기 때문에 필요한 앱을 설치해서 다양한 기능으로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장 많이 사용하는 기능 중에 하나는 어, 본연의 기능이 전화 걸기 기능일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기능을 얼마만큼 효율적으로 활용하는가는 스마트폰 사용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 지금 보면은 바탕화면에 홍길동이라고 하는, 예, 지금 아이콘이 보입니다. 홍이라고 적혀 있는데요. 어, 지금처럼 자주 전화를 거는, 예, 사용자에 대해서 바탕화면에 아이콘으로 지금처럼 이렇게 빼놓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사람한테 전화를 걸 때는 그냥 이 아이콘만 터치를 하면은 바로 등록된 전화번호로 전화를 걸게 됩니다. 예, 굉장히 쉽게 전화를 거는 방법인데요. 자, 관련된 내용 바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처럼 이 연락처를 아이콘으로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는 알고 계시는 분들은 많이 있습니다. 이런 기능이 있다는 거는요. 자, 그렇지만 실제 사용하는 분들은 적은데요. 아마도 그 이유는 이것을 설정하는 방법이 어, 좀 특이해서일 수도 있습니다. 자, 이게 연락처와 전화 걸기와 연관되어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연락처 앱이나 전화 앱 들어가서 설정 부분에서 뭐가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 자, 연락, 연락처로 들어가서요. 자, 요런 부분을 뭐 터치해서 들어가서 뭐 설정이나 또는 뭐 길게 터치하고 해도 어, 관련된 부분을 설정하는 것이 없습니다. 전화 앱도 마찬가지고요. 자, 이것을 설정하기 위해서는 위젯이라는 기능을 사용해야 됩니다. 위젯 기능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위젯 설정으로 들어가야 되는데요. 어, 핸드폰 기종마다, 스마트폰 기종마다 좀 차이는 있겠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삼성 갤럭시 에스 세븐이고요. 어, 지금 바탕, 여기 바탕화면에 보면은 빈 공간이 이렇게 보입니다. 빈 공간이 보이는데요. 이 빈 공간을 길게 터치를 합니다. 자, 누르고 가만히 있으면은, 아, 지금과 같은 화면이 뜹니다. 바탕화면에 빈 공간을 누르고 가만히 있을 경우에 뜨는 지금의 화면은 바탕화면을 설정하는 겁니다. 그래서 바탕화면에 있는, 어, 뒤에 이미지를 뭐 다른 이쁜 사진으로 변경한다든지 이제 관련된 설정을 할 건데요. 자, 우리는 예, 바로 요 위젯이라고 하는 기능을 사용하기 위해서 지금 설정으로 들어왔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요 위젯 버튼을 터치해 보겠습니다. 예, 터치를 했고요. 자, 이렇게 위젯을 들어왔는데 보니까 밑에 이렇게 쭉 보니까, 예, 이렇게 여러 개가 이렇게 있는 걸 봐서는 아, 위젯이 굉장히 여러 개의 페이지가 있구나라고 알 수 있습니다. 자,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예, 바로 이렇게 진행을 하기 위해서 요 페이지에 지금 위치를 하고 있는데요. 자, 넘기면은 굉장히 많은 위젯들이 보이고 있죠.
자, 관련된 위젯은 바로 이겁니다. 자, 이건데요. 자, 여기서 여러분들이 위젯과 관련돼서 어떤 것들은 그냥 이렇게, 음, 요런 것들은 바로 터치를 하면은, 예, 바로 터치를 하면은 위젯을 실행을 하는 겁니다. 그렇지만 지금 요런 거 같은 경우에는 삼이라고 돼 있고 또 십일이라고 돼 있죠. 자, 그래서 연락처와 관련된 위젯은 세 가지가 있고 요 날씨와 관련된 건 열한 개가 있다, 그런 의미입니다. 자, 그래서 터치를 하고 들어가면은 세 개의 위젯이 보일 건데요. 자, 터치를 하겠습니다. 자, 지금처럼 네, 세 개가 보이고요. 자, 다이렉트 메시지는 어, 등록된 사용자에게 예, 아이콘 터치를 하면 바로 문자를 보내는 거고요. 자, 요, 요 부분은 예, 등록된 사용자의 어, 연락처 정보를 바로 보는 그런 아이콘입니다. 자, 우리가 하려고 하는 거는 바로 이겁니다. 자, 다이렉트 전화 그래가지고 터치를 하면은 등록된 사용자에게 바로 전화를 거는 겁니다. 자, 그리고 여기 일 곱하기 일이라고 되어 있는 거는 어, 이 위젯은 바탕화면에 한 아이콘의 공간을 사용한다, 그 얘기입니다. 예를 들어서 이 곱하기 일 그러면은 두 아이콘의 공간을 사용하는 거고요. 사 곱하기 일 그러면은 아이콘이 한 줄에 네 개니까 한 줄 전체를 사용하는 위젯이다라는 의미입니다. 자, 우리는 요 아이콘을 사, 어, 사용을 할 거고요. 요 위젯을 사용할 거고요. 자, 어, 위젯을 사용할 때는 네, 터치가 아니라 길게 터치입니다. 자, 주의하시고요. 자, 이 부분을 길게 터치하겠습니다. 자, 누르고 가만히 있습니다. 자, 길게 터치를 하자마자 바탕화면으로 지금처럼 이렇게 나왔는데요. 자, 우리가 어디에다가 이 아이콘을 만들 것이냐인데, 여러분들 뭐 아이콘을 만들고 나서는 얼마든지 이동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제 눈에 보이는 빠른 곳에다가 여러분들 바로 만들어주는 게 좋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아이콘에 놓고 손을 떼자마자, 떼자마자 지금처럼 예, 연락처 정보가 뜨는데요. 어떤 연락처를 이 아이콘에 연결을 하겠습니까? 라고 물어보는 겁니다. 자, 저는 위에 있는 지금 뭐 이렇게 임시로 등록해 놓은 아무개라는 사용자를 연락을, 어, 연결을 해보겠습니다. 자, 아무개 사용자를 터치합니다. 예, 지금처럼 아무개라는 사용자 아이콘이 만들어졌고요. 자, 이 아이콘을 터치하면은 바로 아무개 사용자에게 전화를 걸 수 있습니다. 자, 이상과 같이 살펴봤는데요. 어, 우리가 예전 폴더폰 시대, 그러니까는 스마트폰 이전 시대에는 음, 전화를 빨리 거는 방법이 거의 유일했습니다. 자, 그 당시에는 어, 키패드, 그러니까 일 번부터 구 번까지 자주, 어, 전화를 거는 사용자를 등록해 놓고 해당 버튼을 길게 눌러서 전화를 바로바로 걸었는데요. 스마트폰에도 키패드에 길게 눌러서 전화를 거는 기능이 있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용을 많이 안 하는 이유가요. 어, 당시 폴더폰은 폴더를 열면은 바로 키패드가 눈앞에 보였고 그만큼 접근성이 뛰어났습니다. 어, 근데 이제 키패드가, 음, 터치로 스마트폰에서 바뀌면서는 우리가 스마트폰에서 키패드를 호출하기 위해서는 최소한, 예, 두세 번 이상의 터치를 필요로 합니다. 자, 그만큼 접근성이 떨어진 건데요. 아, 오늘 배운 여러분들 그 홈화면, 바탕화면에 아이콘 터치해서 전화 거는 방법 꼭 활용해 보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전화 업무가 많으신 분들은 홈화면에 한 페이지를 예, 아이콘, 예, 연락처로 등록해 놓고 그때그때 바로바로 예, 전화를 거는 것을 활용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해서 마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Yeah.